내 과거는 너무 어둡고 내가 저질렀던 실수들은 너무 크고 내 상처는 너무 깊어서 나는 이미 회복 불가능한 사람이 아닐까? 밤이 되면 과거의 장면들이 자꾸만 떠올라 잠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 설 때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면 실망하지 않을까 두려워지고 거울을 볼 때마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스스로에게 판결을 내려버리는 분들 계신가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자신에게 아픈 말을 하게 되는 분들 말이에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바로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께 조심스럽게 건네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천 년 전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 사회에서 가장 낮은 곳에 있었고 사람들의 시선과 손가락질 속에 살았고 무엇보다 그녀 자신조차 스스로를 포기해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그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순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그녀의 이야기는 놀라운 반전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반전 속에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마음도 어떤 과거도 영원히 아프지는 않다는 것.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상처로 불리던 사람이 다시 이름으로 불리게 된 이야기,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 속으로.
어둠 속의 여인, 절망의 나날들.
막달라는 갈릴리 호수 근처의 작은 어촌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은 상업적으로 번성하여 사람들의 발걸음이 잦은 곳이었지만 동시에 소문이 빠르게 퍼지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곳에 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 성경은 그녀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 이 짧은 한 문장 속에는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긴 시간의 고통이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서 숫자 일곱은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일곱 귀신이라는 표현을 통해 우리는 그녀가 얼마나 깊고 어두운 절망 속에 있었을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어느 한 부분만 무너진 것이 아니라 생각과 감정, 관계와 일상 전부가 어둠에 붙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절망, 통제할 수 없는 내면의 혼란. 그 속에서 그녀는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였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사회에서 귀신이 들렸다는 것은 단순한 질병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그것은 사람들로부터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었다는 낙인을 쓰게 만드는 이유였고 사회에서 배척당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녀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결코 함께 있는 느낌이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음은 늘 불안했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생각이 멈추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어떤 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가라앉고 어떤 밤에는 차라리 눈을 뜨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런 그녀를 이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도와주기보다는 멀리했고 안아주기보다는 수군거렸습니다. 그녀는 점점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문제 있는 여자, 귀신 들린 여자, 피해야 할 사람이 되었고 결국은 스스로도 자신을 문제로 여기게 되었을지 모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일조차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눈을 뜨면 또 하루를 이 상태로 버텨야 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의 얼굴보다 먼저 자신의 실패와 무너진 마음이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 나는 왜 남들처럼 살 수 없을까? 밤이 되면 마음은 더 시끄러워졌을 것입니다. 잠들려고 눈을 감으면 생각은 더 또렷해지고 후 후회와 수치심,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을지도 모릅니다. 이 고통은 언제 끝날까? 아니, 정말 끝나기는 할까? 어쩌면 그녀는 치유받을 수 있다는 희망조차 이미 오래전에 내려놓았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며 체념한 채 살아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잃은 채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도움을 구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도울 수 없었습니다. 아니, 도우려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시간이 갈수록 그녀의 상태는 악화되어 갔고 좋아질 거야 라는 희망의 빛도 점점 희미해져 갔을 것입니다. 어쩌면 마리아는 자신의 회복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이제 평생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나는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나는 이렇게 태어난 운명이라고. 여러분도 그런 순간들이 있으셨나요? 너무 오랫동안 아파서, 너무 많이 실패해서, 너무 깊이 상처받아서 나는 아마 평생 이렇게 살겠지 하고 체념했던 순간들 말입니다. 변화를 기대하는 것조차 포기하고 그저 하루하루를 견디며 사는 것만으로도 버거웠던 그런 시간들 말이에요. 마리아 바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희망이 완전히 꺼진, 빛이 전혀 보이지 않는 깊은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운명을 바꾼 그날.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갈릴리 곳곳을 다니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병든 자들을 고치고 소외된 사람들 곁에 서 있던 랍비, 나사렛 예수라는 그 랍비가 막달라에 온다는 소문. 그분이 병든 사람들을 고치신다더라. 귀신 들린 사람들도 고치셨대. 앉은뱅이가 걸었다던데. 문둥병자가 깨끗해졌대. 마리아도 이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희망보다는 의심이 더 컸을 겁니다. 또 하나의 헛된 희망이겠지. 나는 이미 너무 많은 랍비들을 만나봤어. 그들은 모두 나를 외면했어. 이 사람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불씨 하나가 살아있었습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 사람이 다르다면, 만약에 이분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면, 만약에 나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이 작은 가능성, 이 희미한 기대감이 그녀를 예수님께 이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막달라 근처 마을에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마리아는 큰 용기를 내야 했습니다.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두려운 상황, 사람들의 시선, 그들의 수군거림, 그들의 손가락질. 그녀를 오랫동안 속박해왔던 어둠의 힘이 그녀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야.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 몰라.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가는 길은 험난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내면의 어둠이 그녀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계속 걸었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사람들 틈에 숨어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저분도 나를 보면 실망하시겠지. 저분도 나를 외면하시겠지. 저분도 나를 부정한 사람이라고 피하시겠지. 그런데 예수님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그분은 군중 속에서 마리아를 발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바라보셨습니다. 피하지 않는 눈빛, 경계하지 않는 눈빛, 분석하거나 판단하지 않는 눈빛.
그 눈빛 속에는 정죄가 없었습니다. 실망도 없었습니다. 혐오도 없었습니다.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오직 사랑만 있었습니다. 깊고 따뜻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그분은 그녀를 문제처럼 보지 않으셨습니다. 고쳐야 할 대상으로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녀에게 씌인 귀신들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녀의 과거를 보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붙인 꼬리표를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녀의 본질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의 그녀를 회복될 수 있는, 그녀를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한 영혼을 보셨습니다. 마리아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봐주는 경험이었으니까요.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사랑으로 받아들여주는 그 시선 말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셨다고. 그 순간은 조용했을 수도 있고 격렬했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그 장면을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 어둠은 예수님의 권세 앞에서 더 이상 그녀를 붙잡아 둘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평생 자신을 속박해왔던 영적 굴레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처음으로 마음이 조용해지는 경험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것이 된 느낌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숨을 쉬는 것이 덜 무겁게 느껴지고 가슴을 짓누르던 무언가가 천천히 풀려내려가는 느낌. 그녀는 자유를 경험했습니다. 단지 증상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존재 전체가 풀려나는 자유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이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버려진 사람이 아니었구나. 나는 고쳐질 수 없는 존재가 아니었구나. 나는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아무 조건도 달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달라져라. 먼저 믿음을 증명해라. 먼저 과거를 정리해라. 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녀가 아직 무너진 상태일 때, 아직 완전하지 않을 때, 아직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모습일 때, 있는 그대로의 그녀에게 다가가서 그분의 권능으로 그녀를 완전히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녀가 이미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변화된 삶.
마리아의 인생은 예수님을 만난 그날 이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막달라 마을에 숨어 지내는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다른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다니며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다고요. 이 말은 그녀가 단순한 치유의 대상으로 머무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고 함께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제까지는 사람들 곁에 서는 것조차 두려웠던 사람이 이제는 사람들 사이에 서서 하루하루를 함께 살아갑니다. 아마도 여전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과거의 기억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사람들의 시선이 하루아침에 바뀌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넘어지는 날에도, 마음이 다시 흔들리는 날에도 역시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말하며 자신을 밀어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이라도 끝까지 자신을 바라봐 주신 눈빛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은 쉽게 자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을에서 마을로 다니며 복음을 전할 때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치유가 아닐까요? 그녀는 단순히 그녀의 증상이 사라지는 것에서 끝낸 게 아니라 그녀 스스로 삶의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향해 걸어가는 길 말이에요. 자신과 같은 아픔에 놓인 사람들에게 자신이 예수님을 통해 받은 사랑을 나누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진정으로 치유받는다는 것은 단지 아픔이 사라지는 것을 넘어서 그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자가 가장 좋은 치유자가 되는 이유입니다.
십자가 아래서 끝까지 함께한 사랑.
시간이 흐르고 예수님을 둘러싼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기대는 분노로 바뀌고 찬사는 고발로 바뀌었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 상황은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음모, 가룟 유다의 배신, 갑작스러운 체포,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많은 제자들이 두려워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흩어졌습니다. 심지어 수제자 베드로조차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자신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그곳에 있었습니다. 골고다 언덕, 십자가 아래 피와 눈물이 뒤섞인 그 참혹한 현장에 그녀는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사도 요한, 그리고 몇몇 여인들과 함께. 왜였을까요? 위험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으로 알려지면 자신도 체포될 수 있었습니다. 무섭고 고통스러운 장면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스승이 고문당하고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의 조롱, 종교 지도자들의 비웃음, 십자가 위에서 흘러내리는 피. 그 모든 것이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충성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장 어두웠던 순간에 곁을 지켜주셨듯이 이제 그녀가 예수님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 곁을 지킬 차례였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빚을 졌습니다. 아니, 빚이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녀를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제 그 은혜에 보답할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십자가 아래서 고통을 함께 나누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시며 숨을 거두셨을 때 마리아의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구원자, 그녀의 선생님, 그녀에게 새 생명을 주신 분이 돌아가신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분의 시신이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안치되는 것을 끝까지 지켜보았습니다. 큰 돌이 무덤 입구를 막았을 때도 그녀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분 곁에 있고 싶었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마리아는 향유를 준비했습니다. 사랑하는 스승의 시신에 마지막 정성을 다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비록 그분이 돌아가셨지만 그녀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봉사였습니다.
부활의 첫 증인, 새로운 시작.
안식 후 첫날 새벽, 아직 어둠이 완전히 가시지 않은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손에는 향유를 들고 마음에는 슬픔을 가득 담고 걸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도착했을 때 뭔가 이상했습니다. 입구를 막았던 큰 돌이 옆으로 굴러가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무슨 일이지?
놀라서 안을 들여다보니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나이다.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와 무덤을 확인하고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무덤 밖에 남아 울고 있었습니다. 슬픔 위에 또 다른 슬픔이 겹쳤습니다. 예수님을 잃은 것도 모자라 이제 그분의 시신마저 누군가가 가져갔다니. 그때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물었습니다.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뒤를 돌아보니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눈물로 흐려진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동산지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여자여, 왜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간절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당신이 그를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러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그때였습니다. 그분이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리아야. 그 목소리, 그 억양, 그 따뜻함, 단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그 목소리. 마리아는 즉시 알아보았습니다. 눈물이 멈추고 심장이 뛰고 온 세상이 한순간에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이셨습니다. 죽으셨다고 생각했던 그분이 살아계셨습니다. 라보니, 마리아는 외쳤습니다. 선생님. 기쁨과 놀라움과 감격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가장 중요한 임무를 주신 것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첫 번째 전령, 첫 번째 증인으로 그녀를 택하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나타나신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요한이 아니었습니다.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 마리아. 한때 사회에서 손가락질 받던 여인, 스스로를 포기했던 여인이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충성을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서 끝까지 함께했던 그녀, 이른 새벽에 무덤을 찾아온 그녀의 사랑을 귀하게 여기셨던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에 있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의 상처와 아픔이 결코 우리의 미래를 가로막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상처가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숨이 차고 심장이 뛰었지만 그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했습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 마리아는 외쳤습니다. 그분이 살아나셨어요. 내가 그분을 만났어요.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절망이 희망으로, 죽음이 생명으로, 어둠이 빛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그 놀라운 순간의 첫 번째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여러분, 오늘은 일곱 귀신이 씌인 막달라 마리아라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어쩌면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의 인생을 통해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첫째, 어떤 마음도 영원히 아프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고통, 그 상처, 그 아픔이 아무리 깊고 오래되었다 해도 치유될 수 있습니다. 일곱 귀신에 씌어 절망 속에 있던 마리아도 완전한 회복을 경험했으니까요. 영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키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상처를 과대평가합니다. 이 정도면 회복 불가능이라고 스스로 판결을 내립니다. 이미 너무 오래됐어, 너무 깊이 망가졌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회복 불가능한 마음은 없습니다. 치유할 수 없는 상처는 없습니다. 자유롭게 할 수 없는 속박은 없습니다. 둘째, 과거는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마리아의 과거가 어두웠다고 해서 그녀의 미래도 어두울 필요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부활의 첫 증인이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실수를 했든, 어떤 잘못을 저질렀든, 어떤 어둠을 경험했든 그것이 여러분의 전부가 아닙니다. 과거는 교훈이지 감옥이 아닙니다. 우리는 과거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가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보십니다. 셋째, 우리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를 보셨을 때 그녀의 죄나 실수나 과거를 먼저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한 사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귀한 영혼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그녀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태에 있든 어떤 모습이든 여러분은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성취나 외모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넷째, 상처받은 자가 가장 좋은 치유자가 됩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받은 치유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십자가 아래서, 부활의 현장에서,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서 끊임없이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녀의 과거는 부끄러운 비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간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상처도 그렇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아픈 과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겪은 아픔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나도 그랬어. 하지만 나는 치유받았어. 너도 할 수 있어. 다섯째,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우실 때만 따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아래에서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 때문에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좋을 때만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도, 이해되지 않을 때도, 고통스러울 때도 끝까지 함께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진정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혹시 마음이 아프신가요? 과거의 상처가 아직도 쓰라리신가요? 영적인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신가요? 미래가 두렵고 막막하신가요? 그럴 때 막달라 마리아를 기억하세요. 그녀도 여러분처럼 아팠습니다. 그녀도 여러분처럼 절망했습니다. 그녀도 여러분처럼 스스로를 포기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 완전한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났고 완전히 치유받았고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두웠던 그 시간들이 오히려 가장 아름다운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부활의 첫 증인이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한밤중처럼 어두울지 모릅니다. 하지만 새벽은 반드시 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별은 더 밝게 빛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마리아야라고 마리아를 부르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자유로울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내 과거가 어떻든, 내가 어떤 실수를 했든 나는 여전히 소중한 존재야. 내 마음의 상처는 영원히 아프지 않아. 치유는 가능해. 완전한 자유는 가능해. 그리고 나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키실 거야. 그리고 내일 아침 새로운 희망과 함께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아침에 마리아가 경험했던 그 놀라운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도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가득하기를, 여러분의 삶의 치유가 임하기를, 여러분의 미래에 희망이 넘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시니어앤이 준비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엔.